현재 FTX 사태 및 미국 중간선거로 인해 전반적인 시장의 미래가 불투명해졌는데 오늘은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클레이튼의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평소 클레이튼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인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잦은 블록체인 mainnet 오류로 인해 클레이튼을 떠나는 프로젝트가 늘고 있습니다. 이에 클레이튼 재단이 네트워크 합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방안을 논의하고 카카오 서비스와의 연계 시너지 방안을 모색한다고 밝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다만 일각에선 카카오라는 명성을 활용한 일종의 마케팅 수단에 불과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고 카카오 측도 확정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입장입니다. 클레이튼 재단은 카카오가 싱가포르의 블록체인 계열사 크러스트를 설립하면서 함께 만든 재단이며 카카오와는 독립적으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클레이튼 재단은 클레이튼 거버넌스 포럼에 누구든지 합의 노드를 운영함으로써 validator가 될 수 있도록 알고리즘을 개선하자는 내용의 제안서를 의제로 올렸는데 합의 참여자를 확대해 탈중앙화를 강화하기 위함으로 보여지고 이 제안을 검토하기 위해 총 44개의 클레이튼 거버넌스 카운슬이 한 달간 논의 기간을 가지면서 이후 2주 동안 투표를 진행해 제안서 통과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에 클레이튼 재단은 글로벌 레이어들 중 가장 빠른 클레이튼 네트워크의 속도 및 성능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되도록 많은 validator를 참여시키기 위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진행했고 합의 알고리즘을 개선할 기술적 해결책을 강구했다면서 제안서가 클레이튼 거버넌스 카운슬 투표를 통과하면 누구나 합의 과정에 참여할 수 있고 기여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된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또 생태계 구성원 참여를 높여 탈중앙화를 더욱 고도화하는 효과를 낳을 것으로 기대된다며 네트워크에 staking되는 자산 가치가 커져 외부인의 체인 공격에 대한 비용이 높아지면서 네트워크 보안이 강화되는 효과도 가지고 최소 staking 수량 등 validator 참여 조건이나 보상 비중, 페널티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는 해당 제안이 통과되면 구체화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클레이튼 재단은 클레이튼 생태계 및 암호화폐 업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있는 곳들은 올 1년 연에 걸쳐 council 멤버에서 물러나는 등 현재 멤버 환경의 마무리 단계를 밟고 있다며 클레이튼은 crypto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council 멤버들이 생태계에 직접 기여하고 강화할 방법을 함께 강구해 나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를 살펴보자면 클레이튼 생태계가 기축통화 클레이의 가격 하락이 이어지면서 위기를 맞고 있는데 카카오의 블록체인 플랫폼인 클레이튼에서 가상자산 관련 유망 프로젝트들이 연이어 이탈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클레이튼을 mainnet으로 사용해왔던 국내 가상부동산 플랫폼 클레이시티는 최근 체인 변경 거버넌스 투표를 통해 체인을 변경하기로 했고 이미 NFT 프로젝트 메타콩즈와 위믹스를 발행하고 있는 위메이드 등이 탈 클레이튼을 단행한 바 있는데 이 같은 이탈 움직임은 클레이튼의 가치 하락과 시장 신뢰가 흔들리고 있는 것과 무관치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클레이튼의 기축통화인 클레이 가격의 폭락이 이탈 가속화의 핵심 이유로 꼽힌다고 하는데 지난해 5,000원대에 달하던 클레이는 현재 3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클레이튼 기반 프로젝트 대다수의 수익원은 운영 중 발생하는 블록체인 거래 수수료로 받는 클레이인데 과도한 클레이 공급으로 코인 가치를 떨어뜨린다는 비판을 받았고 클레이 가격 하락은 곧 클레이튼 플랫폼의 수익성 하락과 직결된다고 합니다. 클레이튼 운영 상황을 결정하는 거버넌스 council 멤버 이탈도 이어지고 있고 클레이튼 생태계가 흔들리자 운영사인 크러스트 유니버스가 클레이 가격 방어 등을 위한 다양한 대책도 내놓기는 하고 있지만 크러스트 유니버스는 4분기 투자 및 클레이 예비 자금을 활용한 자금 조달 활동을 일시 중단하고 연말까지 KGF와 KI를 통한 클레이 지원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시중에 풀린 물량을 매입해 소각하고 투자 규모를 줄여 클레이 가치 하락을 막겠다는 취지로 보여집니다. 클레이트 재단은 커뮤니티를 통해 환매는 생태계 안정성을 유지하는 주요 목표로 수행됐으며 추가적인 전략적 요소도 고려하고 있다며 빌더와 보유자 모두에게 직접적인 이익이 되는 이니셔티브를 계속 계획하고 배포할 것으로 약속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필요에 따라 tokenomics 최적화, 프로토콜 향상 및 환매를 계속 탐색할 것이라고도 말을 덧붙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클레이튼의 최신 이슈들을 살펴봤는데요. 클레이튼 생태계 확대를 위해 카카오 레버리지 TF 설립 등 다양한 파트너와 협력 활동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카카오톡에 탑재된 클레이트 지갑인 클립에서 유저가 보유한 NFT를 카카오톡 서비스와 연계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 추진 중이라고 밝혔고 또한 클립 멤버십을 통해 카카오 서비스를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하고 있고 클레이튼상의 자산을 카카오톡 서비스 내에서 이용할 수 있는 방안도 다각도로 논의되고 있으며 이와 함께 가상자산 관련 피해 예방을 위한 기술적, 제도적 해결책도 개발하고 있다고 하니 장기적으로 본다면 클레이트 전망은 그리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일전에 잦은 블록체인 mainnet 오류로 인해 현재 클레이튼을 많이 떠나갔지만 클레이튼이 예전의 신뢰도를 찾아 다양하게 방안을 모색 중이라 하니 어느 정도 현상 유지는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가상화폐 시장은 그 어떤 시장보다 최신 이슈에 민감한 시장인데 갑작스러운 반등에 그 이유가 궁금해서 이리저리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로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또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